이제 116쪽에 유리식이라고 이제 나왔는데, 유리식이라는 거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던 다항식 이런 걸 다 포함한 분수로 되어 있는 분수식 이런 거 두 개를 다 포함한 걸 이제 유리식이라 그래. 유리수 이러면은 분수로 나타내어질 수 있는 애들, 이런 애들 유리수라고 한단 말이야. 다항식도 마찬가지고 분수식도 마찬가지고 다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데, 그 중에서 분수식이라고 이름을 따로 붙인 애는 분모에 문자가 꼭 포함이 되어 있더라 이거야. 이래야지만 분수식이다라고 얘기를 해. 이게 분모에 문자를 포함한 식을 분수식이라고 하는데, 지금 우리가 배울 이 유리식이 바로 그 다항식, 분수식 두 개 중에 분수식에 관한 거야. 요거에 관한 거 이제 푸는 거야. 그럼 분수에 관한 개념을 가지고 이제 그 계산했던 게 초등학교 때부터 계산했던 거랑 똑같아. 분수끼리 더하기를 하려면은 또는 빼기를 하려면 통분해야 돼. 그래서 분모를 똑같아지게 만들어서 통분해가지고 계산을 한다. 그 다음에 곱하기 하면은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고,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서 역수로 바꿔준 다음에 그 다음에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고 그런 걸 했단 말이야. 그거랑 똑같아 이제 방법이. 272번 문제. X제곱 더하기 x분의 x제곱 마이너스 x, 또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3분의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2, 뭐 나누기 x 마이너스 3분의 x 더하기, 이렇게 다항식의 곱하기 나누기로 나와 있으면은 각각의 분수들을 분모 분자 각각 다 인수분해를 해. X의 x 더하기 1분의 x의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곱하기, 얘는 인수분해하면 3하고 1에 둘 다 마이너스니까 x 마이너스 1에 x 마이너스 3, 얘는 2하고 1에 둘 다 플러스니까 x 플러스 1에 x 플러스 2, 그리고 얘도 곱하기로 바꿔버리면은 x 플러스 2분의 x 마이너스 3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지. 그리고 여기서 약분되는 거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 x, x, x 플러스 1, x 플러스 1, x 플러스 2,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3 다 약분돼버려요. 바로 1 이렇게 나와버리더라 이거. 물론 이제 분수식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그 성질은 뭐냐면 분모가 0이 되면 안 돼. 분모가 0이 되지 않는 범위 안에서 이제 우리는 생각만 하면 돼. 자, 그 다음에 274번 a-b의 a-c 분의 a제곱 더하기 b-c의 b-a 분의 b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c-a에 c-b 분의 c제곱. 자, 요거를 이제 더하기 빼기로 나왔으니까 통분을 하는데 분모를 뭘로 맞추냐면은 a-b, b-c, c-a 요렇게 나오게. 분모를 여기 이제 통분해서 a-b, b-c, 그 다음에 c-a 이렇게 되게 만들려면, 자, 문제는 요 놈이네. c-a가 a-c 거꾸로 돼 있잖아. 부호가 반대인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를 여기서 하나 묶어내 버리는 거야. 그럼 c-a가 되겠지? 그 마이너스를 얘한테 줘. 마이너스 a제곱. 그런데 여기에 분모에 그러면 이제 a-b에 얘가 c-a로 마이너스를 끄집어내 가지고 얘를 줬다 이거야. 이게 되게 하려면은 뭘 곱해줬어야 돼? 얘 있고 요거 있으니까 요거만큼이 더 곱해줘야겠지? 그래서 얘 옆에는 b-c. 마찬가지로 여기도 a-b가 아니고 b-a 부호 반대니까 마이너스 묶어내서 얘 주고, 여기에다가 그럼 a-b, b-c, c-a 요게 분모 분자에 한번 곱해지는 거겠지. 똑같이 여기도 c-a, b-c인데 c-b니까 얘도 b-c로 해서 마이너스 묶어낸 거 마이너스 얘 주면 마이너스 c제곱에 필요한 거 c-a, b-c, a-b가 없으니까 a-b 이렇게 줘버리자 이거야. 그래서 이제 분자를 싹 전개해서 정리해보면은 여기 정리가 된 게 분자가 인수분해가 돼. 이제 뭐 이거 인수분해하는 거는 많이 해봤으니까 1학기 때 a-b에 b-c에 c-a 요거 인수분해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지? 요거 전개시킨 다음에 한 놈만 문자로 보는 거야. a제곱 a a 안 들어간 거 세 개를 놓고서 이제 그 교차 공식으로 인수분해 하겠지.
아,
또 교차 공식으로 인수분해 해보면은 똑같이 이렇게 나오더라 이거야. 그래서 약분해가지고 1이다.
0, 아, 1인가? 아,
약분하면은 0은 안 나오지. 1 나와야 돼. 자, 여기까지 해놓고 유리식의 이제 계산 118쪽에 276번 문제에 먼저 나와 있는 얘기는 뭐냐면은 얘는 분자 차수를 분모하고 비교를 항상 먼저 해보고선 그 다음에 방법을 생각할 거야. 지금 분자의 차수가 분모하고 같지. 분자가 차수가 분모랑 같거나 아니면 더 크거나 분자가 더 차수가 크거나 이럴 때는 이 분수를 분리시킨다 이거야. 그래서 얘를 분리형이라고 얘기를 해. 그럼 어떻게 분리시키냐? 분모가 x-3이 있으니까 분자도 x-3 이렇게 써놔. 그럼 원래 분수하고 틀리잖아. 그럼 뭘 붙여야 될까? 원래 거랑 같아져야 돼. 뭐 붙여주면 될까?
아, 원래 거.
여기 옆에다가.
그러면,
얘랑 같아져야 돼. 그럼 뭘 붙여줘야 돼? 여기 옆에다가.
X, x 똑같잖아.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3이잖아.
그럼 뭐?
마이너스 2인데 마이너스 3을 내가 써버렸잖아. 그럼 얘가 되게 하려면.
플러스 1이요.
그치? 이렇게 딱 붙여놓는 거야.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얘도 쓰면은 x-5분의 x-5에다가 얘도 플러스 1. 그러니까 마이너스 x-1분의 얘는 x-1에다가 얘도 플러스 1, 마이너스 x-7분의 x-7에다가 얘도 플러스 1 이래버리면은 각각의 하나의 분모에 분자가 하나, 둘 이렇게 통분돼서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
플러스 1.
그럼 분리해서 요쪽 거 먼저 쓰면은 약분돼 버리니까 1, 요쪽 거 쓰면은 더하기 x-3분의 1. 이해되겠지?
네.
그럼 얘는 이제 분리시키면은 1 이렇게 이제 하나 써서 1 더하기 요거 쓰니까 x-5분의 1, 요것도 1, 요거 쓰면은 x-1분의 1인데 요 앞에 마이너스가 분배돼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해되겠지 여기도? 자, 여기도 그러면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7분의 1 이렇게 써서 플러스 1 두 개와 마이너스 1 두 개를 없애버리고 이제 남는 분수만 다시 쭉 써볼 거야. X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x 마이너스 5분의 1, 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7분의 1. 자, 이제는 분자가 조금 간단해졌으니까 얘를 통분을 4개를 다 하는데 한꺼번에 다 하면은 여기에 이거 3개를 싹 곱하면 분자가 이거 3차식이 돼버릴 거야.
어,
그래서 두 개, 두 개 할 거야. 플러스인 거 하나, 마이너스인 거 하나. 또 플러스인 거 하나, 마이너스인 거 하나. 얘네 둘씩 묶어서 먼저 통분하면 얘하고 얘 통분하면은 x-1에 x-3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여기에 분자에는 얘 거인 x-1을 곱했고 여기에는 얘 거인 x-3을 곱했는데 얘가 앞에 마이너스 붙어있단 말이야. 뒤에 거, 여기에 뒤에 거에 마이너스 붙여야겠지.
아, 네.
얘한테 곱해진 여기에 여기가 이제 x-3이 붙으니까 거기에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야 돼. 자, 그 다음에 더하기 얘네 둘도 통분해버리면은 x-5에 x-7분의, 자, 여기에는 x-7 빼기 여기에는 x-5 이렇게 이제 곱해져 있을 거야. 그래서 이제 이것도 또 정리를 해보면 길다 길어. 요거 x-1에 x-3분의 요거는 x 빼기 x 없어지고 마이너스 1 플러스 3이니까 플러스 2 이렇게 되고, 여기도 더하기 또 x-5에 x-7분의 여기도 7 플러스 5 마이너스 7 플러스 5니까 얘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마이너스 2. 또 이제 이렇게 돼버릴 거야. 정리하면. 자, 이제 요거를 또 마저 통분해버리면 얘가 여기에 갖다 곱해질 거니까 통분하면 분모는 x-1에 x-3에 x-5에 x-7 이렇게까지 나올 거고, 여기 앞에 2에다가는 요거인 전개시켜서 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35에다가 자 이제 빼기, 여기에는 얘가 갖다 이렇게 곱해지니까 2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뭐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겠지.
35, 4.
물론 2x제곱 2x제곱 빼니까 없어지고 요까지 다 해야 되는 거야. 이거 그냥 다른 데 옮기기 힘드니까 그냥 여기다 파란색으로 분자만 따로 이렇게 써보면 2x제곱에 마이너스 2x제곱 없어지고 마이너스 24x에 플러스 8x니까 마이너스 16x, 그 다음에 여기에 70 마이너스 6 이래버리면은 64 플러스 64, 얘 마이너스 16으로 묶어버리면 x 마이너스 4니까 뭐 약분되는 거 없네. 그냥 요렇게까지만 분자를 써줘도 되고 요렇게까지 해서 분자를 써줘도 되겠어. 분모 이거에다가. 이게 되겠지?
네.
제일 사실 계산할 게 제일 많은 귀찮은 그 문제가 요 문제야.
아,
스톱했다가 밑에 풀고. 우선 공식 하나를 이제 외우고 갈 거야. 부분 분수라고 이름하는데 뭐냐면 두 식의 곱 분의 1의 형태로 되어 있을 때 이 식은 b-a분의 1에 다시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 이렇게 두 개씩으로 분리를 하는, 하나의 분수를 두 개로 분리하는 이러한 방법을 부분 분수라 그래. 왜 이렇게 이제 바꿀 수 있냐면 주어진 ab분의 1이라는 식에다가 분모 분자에다가 b-a를 똑같이 곱해버려. 그러면은 여기 b-a 곱해놓은 거에서 얘는 어차피 분모끼리 얘는 분자끼리 곱해질 거니까 요거 자리 바꿔도 되지. 응? 요거 둘이 곱할 거니까 b-a분의 1. 얘가 이제 b로 왔으니까 a b분의 b-a 이렇게 써버릴 수 있잖아. 그 앞에 요거는 이제 가만히 내비두고 요걸 보면은 분수가 하나의 분모에 두 개의 분자가 있으니까 요렇게 따로 요렇게 따로 분리시켜서 쓸 수 있어. 그럼 요쪽을 쓰면은 b가 약분되니까 a분의 1, 요쪽 거 쓰면은 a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b분의 1 요렇게 써지더라. 그래서 요 공식이 나온 거야. 요 공식 잘 외워놓고. 너 왜 이렇게 일찍 와서 3시간 됐더니.
저 그냥 하다가 하려고요.
그래, 알았어. 그래서 요거를 이제 부분분수라고 하는데 문제 278번을 보면 X의 x 더하기 1분의 1 더하기 x 더하기 1에 x 더하기 3분의 2 또 더하기 x 더하기 3에 x 더하기 6분의 3에 더하기 x 더하기 6에 x 더하기 10분의 4. 항상 이제 식의 형태가 이렇게 분모가 두 식의 곱의 형태로 되어 있을 때 큰 애를 뒤에다가 이렇게 써놓고 봐야 이제 문제 보기가 편해. 여기에서 앞에 있는 얘를 A라고 생각하면 되고 뒤에 있는 얘를 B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B-A의 값이 얼마야?
어,
얘에 대해서 B-A 해버리면 그냥 1이지.
응.
그래서 1분의 1 쓸 필요 없지. 그러면 A분의 1, X분의 1 빼기 B분의 1, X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쓰면은 얘가 분리가 이렇게 된 거야. 자, 요번에는 얘는 두 번째 거는 얘도 똑같이 이제 얘를 A, 얘를 B라고 놓으면은 얘 빼기 얘 하면 얼마야?
2.
근데 2분의 1 이렇게 쓸 건데 그 분모 2가 얘랑 이렇게 약분돼 버리니까 없어졌어. 그럼 이제 요것만 쓰면 되잖아. 얘분의 1 무조건 얘는 끄집어 앞으로 내보내는 거야. 여기 앞으로 이렇게 내보내서 여기 위에 쓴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계속 1이야. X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3분의 1. 그래서 앞에 더하기. 자, 여기도 뒤에서 앞에 거 빼면은 그럼 또 얘하고 약분돼 버리니까 그대로 x 플러스 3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6분의 1 더하기, 자, 여기도 얘 빼기 얘 하면 4니까 약분돼서 플러스 x 플러스 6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10분의 1 이렇게 써버리면은 붙어있는 애들이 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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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없어져 버려요.
3.
그럼 맨 마지막에 남는 게 x분의 1에 여기 맨 뒤에 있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0분의 1이야. 그래서 요거 이제 두 개 통분해 버리면은 x의 x 플러스 10분의 여기에는 x 플러스 10을 곱했을 거고 여기에는 x를 곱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얘에서 빼기 얘 해버리면 10 이렇게만 딱 남더라 이거야. 자, 다음 문제까지 마저 보고, 자, 요걸 가지고 이제 부분 분수라고 한다. 공식 잘 외워야 돼.
그 다음 280번에 분수 속에 또 분수가 들어가 있는 경우 1 마이너스 x분의 1 더하기 1 플러스 x분의 1, 1 마이너스 x분의 1 빼기 1 플러스 x분의 1. 이렇게 분수 안에 분수가 들어가 있는 거를 번분수 또는 연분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럼 요거에서 분수를 먼저 없애야 되는데 분모에 해당하는 이 분수들에 대한 최소 공배수, 분모의 최소 공배수가 뭐야?
네.
분모들의 최소 공배수, 얘네들이 곱해진 거.
곱해진 거예요?
1-x에 1 플러스 x. 분모의 최소 공배수는 분모 두 개 곱해놓은 거. 식의 형태일 때. 배수니까 곱해진 거.
아.
근데 분자도 똑같지? 그래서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이 1-x에 1 플러스 x 이거를 분모 분자에 같은 애를 곱해도 되잖아. 이렇게 갖다 곱해버릴 거야. 자, 그럼 얘를 곱해버리면은 얘가 분배되면서 1-x 약분되니까 분자에 1 플러스 x만 여기다 갖다 곱해질 테고, 빼기 얘가 여기에 곱해지면은 1 플러스 x가 약분되고 얘만 여기에 갖다 곱해질 거니까 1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지. 분자도 마찬가지. 얘가 여기다가 먼저 곱해지면은 얘랑 1 마이너스 x 약분되니까 1 플러스 x만 더하기 뒤에는 1 마이너스 x만 이렇게 남더라. 그래서 분모 통분해서 이제 계산해서 정리해보면은 1 빼기 1 없어지고 x 빼기 마이너스 x니까 2x. 분자는 x에 빼기 x 없어지니까 2 약분해서 x분의 1 이렇게까지 정리해주면 돼. 자, 스톱해놓고 문제 풀부터 이제 비례식의 연산 120쪽에 비례식 계산하는 방법은 초등학교 때부터 했던 거하고 똑같아. X 대 Y는 A 대 B다. 이러한 비례식이 주어져 있으면은 내항의 곱 AY는 외항의 곱 뭐 BX와 같다. 이제 이런 거 이제 해먹었지, 그지? 그리고 얘네들을 비율로 나타내면은 Y분의 X는 B분의 A 이렇게 이제 분수로 나타낼 수도 있다라는 거야. 물론 여기에다가 이제 또 다른 변형들을 할 수 있어. 여기다 더하기 1, 더하기 1 또는 빼기 1, 빼기 1 해서 이렇게 이제 식을 또 만드는 방법들도 있어요. 근데 뭐 이 정도까지만 이해하면 되고, 그 다음에 세 개에 대한 연비에 대해서는 X 대 Y 대 Z가 A 대 B 대 C다 이러면은 얘네들 사이의 비율이 얘네들 사이에서의 비율하고 똑같기 때문에 여기 뒤에 있는 A, X가 A분의 X 이렇게 나타낸 비율이 여기 B분의 Y, C분의 Z 이렇게 나타낸 것들과도 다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럼 이제 282번 문제.
X 대 Y 대 Z가 1대 3대 5다. 그러면 X를 K라고 놓으면은 Y는 3K, Z는 5K 이렇게 놔야 K 대 3K 대 5K가 1대 3대 5라는 거지. 다음 식에다가 다 대입시켜 버리는 거야. X 더하기 Y분의 Y 더하기 Z의 값을 구해봐라. 1번. 그럼 X 대신에 K, Y 대신에 3K, 또 Y 대신에 3K, Z 대신에 여기 5K 집어넣어서 계산해보니까 4K분의 8K 약분해버리면 2 그냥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이러한 비로 주어져 있을 때는 그냥 얘 자체를 X값, Y값, Z값이라 그래서 그냥 숫자만 대입시켜버려도 돼. 어차피 K 이렇게 약분돼 버릴 거거든. 그 다음에 이제 XY 더하기 YZ 더하기 ZX 분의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그럼 금방 전에 얘기한 대로 x, y, z를 각각 1, 3, 5라고 그냥 바로 계산해버리면 된다는 거야. 어차피 곱해지면 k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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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k제곱, k제곱 다 약분돼버려. 2하고 3 곱해서 3 더하기 3하고 5 곱해서 15, 5하고 1 곱해서 더하기 5분의 각각 제곱 1 더하기 9 더하기 25. 그럼 23분의 35, 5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더라. 자, 가비의 2까지 바로 다음 페이지까지 마저 보고. 121쪽에 가비의 D. 요거는 뭐냐면은 분수꼴로 주어진 식에서 a분의 x 또 b분의 y 또 c분의 z 이렇게 되어 있는 이제 분수꼴의 식에서 얘네들에 대한 분모들끼리의 합을 구해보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분자들끼리의 합을 구해보면은 x 더하기 y 더하기 z 얘네들을 한 값의 비율도 이 각각의 비율하고 다 똑같더라 이거야. 이거 이제 숫자 넣어가지고 직접 한번 해보면은 다 이렇게 나와. 단 문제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 아닌 경우 이렇게 돼버려. 분모가 0이 돼버리면 안 되니까 이러한 경우에 요거와 같더라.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 되는 경우, 요 경우는 따로 계산해서 답을 구해야 돼. 문제에서 이제 어떻게 푸는지 방법을 보면은 284번 문제.
A분의 B 더하기 C는 B분의 C 더하기 A는 C분의 A 더하기 B. 얘네들의 값을 구해봐라. 그럼 얘의 값을 K라고 놓자 이거야. 그럼 이 K라는 애는 분모끼리 싹 더한 A 더하기 B 더하기 C분의 분자끼리 싹 더한 A 2개, 2A 더하기 B도 2개, 2B 더하기 C도 2개, 2C 이렇게 되니까 얘 약분시켜버리면 2다 이렇게 나오지. 물론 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 아니었으면 그랬다는 거야. 자, 요거 K의 값 하나 구했고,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만약에 0이면 A 더하기 B는 해서 요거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요거 C로 나눠버리면 C분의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지? 이거 모양이 여기 있잖아. 얘가 K지? 이거 자체도 또 K라는 거야. K 값이 이렇게도 나오고 이렇게도 나오더라. 분모가 0이 아닌 경우는 이렇게 나오고 분모가 0이었을 때는 이렇게 나오더라. 그래서 얘네 값은 얘 아니면 얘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자, 여기까지.